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 등장인물이 두 명 나오나요? 그죠? 누구랑 누가 있죠?
낸시랑 그의 딸.
네. 그렇죠. 자, 딸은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에요?
되게 우울하고,
아, 그랬군요. 네.
아닌가? <laughs> 되게 부정적, 맞나?
아니요, 아니요. 네네. 우울하고 부정적이고, 지금. 네.
네.
자, 그래서 엄마가 어떻게 했어요?
딸의 좋은 점을 말해주고, 칭찬을 해줬어요.
네. 자, 혹시 뭐라고 엄마가 칭찬하거나 딸에게 말을 했나요?
청소를 너희 방을 깨끗하게 잘했다고.
네. 잘했다.
그리고, 아닌가? 아, 너희 방을 청소한 것은 아주 잘한 일이다.
네.
어, 그리고
네. 네, 맞아요.
공감해줬어요.
그렇죠. 예, 맞아요. 그렇게 하셨고. 그리고, 그래서 이제 딸이 그 얘기를 듣고, 나중에 어떤 얘기를 또 했어요, 딸이?
나에 대해서 긍정적인 것들을 말해줘서 고맙다고.
네네, 그렇죠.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은 대개 자녀를 무궁무진한 가능성으로 성장하게 할 것입니다. 공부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자녀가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영상 아래 설명문 안에 있는 카톡 상담 신청을 해주세요. 그리고 1회 무료 수업을 받아보세요. 당신의 자녀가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격려와 응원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